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고전 읽기 윤석철 교수님의 삶의 정도 편이 되겠습니다. 한국의 피터 드러커라고 불리고 계시고요. 이천오 년에 정년 퇴임하신 다음에는 한양대에서 석좌 교수로도 지내셨었죠. 자, 삶의 간결화를 위한 노력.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이 책을 쓰시면서 후배에게 해주고 싶은 첫 마디가 복잡함을 떠나 간결함을 추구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숫자도 십진법에서 이진법을 등장하면서 디지털 컴퓨터가 탄생을 했다. 그러면서 세상이 바뀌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필자도 이 두 개의 요소만으로 삶의 복잡한 세계를 분석하고 삶에 필요한 모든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방법론을 찾고 싶다. 그래서 찾은 결과가 수단 매체와 목적함수 두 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이 수단 매체, 목적함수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천십 년 팔월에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그 칠레 산호세 광산 붕괴가 있었죠. 근데 매몰된 광부는 방법 따져보니까 크리스마스에나 구조가 가능하겠다는 거예요. 무려 넉 달이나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근데 그거는 광부에게는 너무 긴 시간이었죠. 갑론을박했었는데 문제를 단순화시켰습니다. 목적함수가 뭐냐? 구출 시간을 최소화하는 거다. 그럼 방법, 수단 매체는 뭐냐? 기존의 드릴 공법이 아닌 망치 공법을 채택하자. 이거 하기 위해서는 뭐 비용도 말다 뭐 문제가 있지만 다 필요 없다. 간단하게 해서 목적이 뭐야? 구출 시간 최소화. 그럼 뭐 해야 돼? 드릴이 아니라 망치로 해야 돼. 이런 게 제대로 된 목적함수 수단 매체라는 겁니다. 다른 것들 다 제거시켜 버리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책에서는 크게 일, 이, 삼 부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수단 매체가 뭔지, 두 번째가 목적함수가 뭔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두 개를 결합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지 하면서 마지막으로 삶의 정도에 대해서 우회 축적의 개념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수단 매체라는 건 이런 겁니다. 인간의 능력이 무한하다는 말은 사실 인간을 격려하기 위해 하는 구호에 불과하다. 인간의 능력엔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인간은 자기의 능력의 한계를 확장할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한데 이런 도구가 수단 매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무슨 낚시하거나 무슨 뭐 물고기 잡으시려고 그러면은 낚싯대나 어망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손을 잡으려면 어려운데 낚싯대나 어망 있으면 잡기 쉽지 않습니까? 이런 게 수단적 매체다. 누구나 다 이런 방법으로 고기를 잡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수단적 매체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아, 수단 매체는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져지는 것만 있는 게 아니다. 지식이나 지혜와 같은 직접 수단 매체 두 번째죠. 그 다음에 더욱 중요한 주변 사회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는 일 같은 사회적 수단 매체. 그래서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 낚싯대 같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물질적 매체는 아까 보셨던 낚싯대나 어망도 있습니다만은 그 외에 물레, 방적기 이런 거 등장을 하는 거죠. 물론 물레보다는 방적기가 훨씬 더 효율이 높으니까 물질 세계에서는 어떻게 하게 되면 좀 더 효율을 높일까, 이런 게 많이 나올 겁니다. 정신적이라는 건 뭐냐? 여기서는 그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 원정할 때 얘기가 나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부하 직원 하나가 그 더운 사막을 지날 때 물을 담아다가 대왕한테 드립니다. 마시라고. 마시려고 보는데 다들 그 자기 밑에 있는 장병들이 자기 얼굴을 부러운 눈으로 보는 거예요.
마셨을까요? 안 마시죠. 과감히 그 물을 다 버립니다. 버리고 나서 여러분과 함께 가서 오아시스 가서 물을 마시자 라고 하는 이런 지혜를 발휘하면서 다 같이 행군해서 갔다는 거죠. 사회적, 신뢰성, 인간성 매력 이런 거죠. 그래서 책에서는 아, 폴란드를 방문한 서독수상 천구백십 년이죠. 그래서 무릎을 꿇었던 무릎 꿇음 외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무릎 꿇은 거에 대해서 국가 원수가 어디 감히 딴 나라 가서 무릎을 꿇냐고 그러면서 그 독일 내부에서도 막 반발이 있었는데 아니다, 이거 해야 된다 라고 해서 무릎을 꿇음으로써 아 정말 그 뭔가 기존 나치와의 단절을 보여주고 독일 이 정도면 믿을만하다, 수상 있다 라고 하면서 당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단 매체는 물질 외에 더 중요한 정신, 그 다음에 사회적, 사회적 자본, 다양하다는 것들을 먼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적 함수인데요. 아무리 수단 매체가 훌륭해도 그것을 활용해서 어떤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목적 함수가 없다면 그 수단 매체는 무용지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목적 함수는 외부로부터 쉽게 주어지는 게 아니고 자기가 스스로 정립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 여러 사업부터 들어오셨는데 내가 맡은 사업이 어떤 게 있다 그러면은 나의 목적 함수는 뭔가 하나만 결정을 하시는데 그거는 위에서 너 이거 해가 아니라 고민을 고민하셔가지고 아, 난 이걸 갖다가 목적 함수로 삼아야겠다. 그래서 나는 어떤 수단 매체를 어, 더 키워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서 이 의미 있는 목적 함수는 부단한 자기 수양과 미래 성찰을 통해 축적된 교양, 가치의 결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 이 망설이다가 결국 그 어, 꽃이 돼버린 그런 그, 그런 그 재밌는 스토리 드신 적 있으시죠? 어, 목적 함수가 없어서. 아, 이런 거죠. 목적 함수 부재로 인한 불행. 어느 마을에 혼기창 아랫다운 아가씨가 이제 계셨는데 이 세 명의 젊은이가 가서 구원했다는 거 아닙니까? 한 명은 왕족, 또 한 명은 뭐 칼 쓰는 귀족, 또 한 명은 부자. 그래가지고 나한테 오게 되면 당신 왕관 씌워주겠다. 나한테 오게 되면은 멋진 검, 어, 귀족. 딴 건 모르지만 나한테 오게 되면 황금이 많다. 나머지 포기해야 되는데 그걸 포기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세 명의 남자는 떠나버렸고 그걸 기다리던 이 분은 이제 그 튤립이 됐다는 이런 그 전설. 결국은 하나만 선택하고 나머지는 포기한다는 겁니다. 목적 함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 조금 아쉽지만 나머지 갖다가 선택하고 포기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바로 그것의 결, 결과물이 목적 함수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생존 경쟁, 다들 경쟁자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데, 자, 어떤 방식을 포기하고 어떤 방식을 선택할 거냐. 생존 경쟁 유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생존 경쟁의 유형으로, 유형으로 네 가지 들어요. 너 죽고 나 살고, 너 죽고 나 죽고, 어? 무슨 뭐 너 살고 나 죽고 이런 것들. 예를 들면은 너 죽고 나 살고가 흔히 보여지는 이런 우리 경쟁의 양태인 거죠. 무슨 뭐 사자하고 무슨 뭐 물소 같은 거 싸울 때 물소가 살기 위해서는 사자 갖다가 패야 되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죽여야 되는 겁니다.
너 죽고 나 죽고 극단적이지만 뭐 구일일 테러 같은 게 뭐 그러한 예였고, 드물긴 하지만 너 살고 나 죽고도 등장을 한다는 거죠. 뭐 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다 그러면서 이 독배를 들었던 것은 나는 비록 죽지만 뭐 이제 당신 살리면서 이런 거였고. 근데 교수님이 가장 좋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 살고 나 살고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런 게 자연계에서는 많이 보여지죠. 우리가 꽃, 뭐 꿀벌 그럴 때 꽃은 이렇게 뭐 꿀이라고 하는 걸 제공하면서 꿀벌 날아가서 따먹으면서 또 딴 데 가서 이렇게 해서 화수분 역할하는 이런 것들이 보게 되면은 서로 윈윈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너 살고 나 살고의 어떤 이런 식으로 생존 경쟁의 파라다임을 바꿔보자는 게 이 윤 교수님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이 책의 가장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너 죽고 나 살고에서는 우리가 기업에서는 이런 거죠. 흔히 우리가 이익 최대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럼 상품의 가격은 최소한 그보다 팔겠죠. 만약에 이게 <laughs> 원가가 어? 팔천 원인데 리얼지가 칠천 원에 판다? 그럼 저는 팔면 파는 만큼 손해지 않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판가는 얘보다 커야 되는데 제 입장에서는 구천 원보다는 만 원이 좋을 거고 만 원보다는 만 천 원이 좋겠죠. 저는 항상 비즈니스를 할 때 어떻게 하게 되면 이 프라이스가 코스트보다 클까? 그 생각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살기 위해서 이런 비즈니스를 갖다가 많이 하고 어떻게 하게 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이런 거였었는데 이거 말고 너 살고 나 살고의 개념을 좀 가지고 와 보자. 아, 기존에 그 너 죽고 나 죽고가 아, 너 죽이고 내가 산다가 이 최다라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하나만 더 붙여보자. 뭘 더 붙이냐면은 C 옆에다가 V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상품의 가치. 그래서 P가 어? C보다 당연히 크지만 그보다 더 큰 V를 만들어서 그 V가 고객이 느낄 수 있는 가치를 갖다가 크게 만들어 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것이 공동체의 삶이 아니겠냐. 고객도 살고 나도 살고 또 나에게 원재료를 배달하는 그런 분도 살고 하는 이러한 공동체의 삶을 추구해보자는 게 윤 교수님이 가장 강조하시는 생존 부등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브이 마이너스 P, 기존에 우리 피 마이너스 P는 많이 얘기해 봤는데 브이 마이너스 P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이 막강한 파워가 바로 그 한국 라면의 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당시에는 라면 하나가 한 칠백 원 정도 했던 시기인가 봐요. 근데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왜 중국산 김치 한국에 들어오는데 왜 중국산 또는 외국산 라면들 한국에 못 들어올까? 프로젝트를 해보셨는데 동대문시장 사장한테 물어보니까 자, 라면은 칠백 원인데 혹시 이게 천 원? 어, 당연히 먹지 뭐. 아, 왜 드시겠어요? 간단히 끼니 해결할 수 있고, 그다음에 반찬, 설거지 걱정 최소화할 수 있고, 게다가 얼큰하고 국물도 시원하다. 천 원? 난 기꺼이 먹겠다. 라는 그런 반응을 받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느끼는 라면 가치는 최소한 천 원인데 가격이 칠백 원밖에 안 하니 V 마이너스 P가 삼백 원이나 된다는 거죠. 삼백 원 적은 금액 같지만 풀테이지를 따지게 되면 거의 뭐 사십 퍼센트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진입장벽이 돼가지고 중국산 라면들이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브이 마이너스 P를 갖다가 키우는 게 무진장 비즈니스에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갖다 키울 것인가? 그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감수성을 높여라, 상상력을 키워라, 탐색 시행을 해라. 이 세 가지 방법은 브이 피를 갖다가 키우는 그러한 방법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감수성. 뭐 많이 들어보셨죠? 무슨 뭐 고객의 니즈, 뭐 고객의 아픔 뭐 그런 건데, 우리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 그 세종대왕께서 어? 훈민정음 반포문 주게 되면서 내가 뭐 백성의 문맹을 뭐 딱하게 여겨서 어여삐 여겨서 이런 걸 만들었다는 거죠. 만들 때에는 이 글을 모르는 백성들의 필요 아픔을 감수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객의 니즈, 어? 어떤 걸 필요로 할까? 어떤 걸 불편할까? 어떤 게 없어서 고통스러워할까? 이걸 꺼내주게 되면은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고마워할까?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무진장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오만에서 벗어나야 되고, 왜냐하면 내가 오만하잖아요. 그러면 절대 이 타인의 필요 아픔을 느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말로만, 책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직접 현장을 누벼야 된다. 고급 승용차, 지금 여기 높은 분들 많이 계신데 고급 승용차 고층 건물 안에만 머물고 아래에서 들어온 보고서만 보셔가지고 절대 고객의 니즈를 이해 못하신다는 겁니다. 낮은 곳으로 임하셔서 직접 현장을 돌아다니시면서 보고서만 보지 마시고 직접 아 그렇구나라고 이해하시면서 감수성을 기르셔야 아래에서 올라온 보고서에 대해서 끄덕끄덕하면서 기꺼이 사인해 주실 수 있는 거죠. 두 번째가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은 요 감수성을 포착할 일, 뭐 지적 능력인데 어, 칸트가 어, 가장 중요한 상상력으로 얘기했는데 크게 유형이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가 허구적 상상력. 우리 어렸을 때 봤던 무슨 뭐 재미있는 소설, 뭐 동화 다 뭐 그런 것들이죠. 어. 최근에 저는 스파이더맨 재밌게 봤습니다. 스파이더맨 보니까 뭐 세계 차원에서 등장을 해가지고 팍 하는데 보면서 야, 참 그 상상력 대단하다 <laughs> 느꼈는데요. 영화에서는 뭐 엄청나게 재밌는 게 많죠. 근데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사실 허구적 상상력보다는 실용적 상상력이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아이디어를 발상하고 요거는 이제 제품 서비스 개발이 필요하다. 우리 가장 좋은 예가 우리 그 현대 우리 정주영 회장님. 그 당시 서산 간척할 때 계속 그 바닷물이 들어와가지고 저 뚝이 무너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보시던 회장님께서 우리 이번에는 갖고 있는 그 유조선, 폐유조선 그 길이 얼마나 되노? 어, 길다. 어? 가져서 그걸 막아봐라. 막을 때 힘들었지만 딱 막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물살 잡혀가지고 촥 초록시켜가면서 만들었던 저런 그 상상력. 저게 정말 어마어마한 상상력이라는 거죠. 일월 십이일, 아, 얼마 전 신문인데 매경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금년도 씨이에스 가서 또 이제 느꼈다 그러는데 뭘 느꼈냐면은 리더의 상상력이 가장 중요하더라. 본인의 수많은 그러다 보면서 가장 최고 경영자라는 것은 그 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최고 경영자세요. 그 각 사업, 각 사업부에 여러분이 꼭 가셔야 될 게 상상력이다. 아, 어? 우리가 인간이 본다 그러게 되면은 걷고만 뛰기만 했던 인류가 보다 더 먼 거리를 더 빨리 가겠다 라는 상상력이 발동해서 자동차를 갖다가 응? 개발하고, 물론 말도 길, 길들였죠. 또 물고기처럼 헤엄치는 상상력, 이게 배를 만들었고, 새처럼 하늘 날아보고 싶다, 이게 비행기. 심해를 탐험하고 싶다, 잠수함, 우주로 떠나고 싶다, 우주비행, 다 이런 모든 것들이 상상을 하는 순간부터 출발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그 기자는 쭉 글을 쓰죠. 그리고 조선소도 없으면서 오백 원짜리 지폐, 그 당시 지폐 보게 되면 거기 그 거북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걸 갖다 보여주면서 선박을 수주했던 그 정주영 회장님의 상상력.
지구촌 방방곡곡에 대우라는 깃발을 꽂겠다는 우리 김우중 회장님의 상상. 전자부품도 제대로 만들지 못한 상태에서 반도체 하겠다고 도전하셨던 이병철 회장님, 이건희 회장님의 상상력. 그런 상상력이 바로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겠으며 코로나 멈췄던 요즘에 하는 걸 보고 싶다 하는 걸 보더라도 정말 이 비즈니스 세계에 있어가지고 실용적 상상력은 무진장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 더 본다 그러면은 초월적 상상력은 요거 이제 물리학 천재, 천재들이 딱 봤을 때, 어, 요거 봤을 때 지금 요게 안 맞아. 지금 우리가 기술로는 요거 발견을 못하지만, 아, 시간 지나면은 요게 발견될 거야 라고 선언하는데 정말 시간이 지나면서 딱 그 기술이 등장하면서 짜잔 하는 이런 것들, 어, 정말 천재들 얘기인 거죠. 그래서 상상의 종류는 세 가지인데 뭐 허구적이나 초월적은 비즈니스에 동, 별 도움이 안 되지만 실용적은 무진장 도움이 된다. 그래서 어, 상상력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고요. 세 번째 탐색 시행은 늘 하는 소리인데 완벽한 계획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일단 한번 저질러 보고 잘 되면은 고하고, 어, 잘 되지 않으면 접고. 예를 들면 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베팅했다가 A안 B안 무너지게 되면 접고 C안 잘 되면은 C안에다가 더 투자하면서 계속 진도 나가는 거. 이게 오늘날의 새로운 이제 신규 사업하는 방식인데 옛날에 우리 그 수혈 하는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천육백육십칠 년도에는 피니까 뭐 양의 피도 되지 않을까? 상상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해보니까 다 사람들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요 천팔백십팔 년에는 아 이게 동물은 안 되고 사람으로 해야 되나 보다 해서 사람의 피를 넣었더니 어떤 피는 되고 어떤 피는 안 되더라. 우리는 다 알죠. 지금은 혈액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O형은 다 받아들, 아, 다 줄 수 있고 A, B형은 다 받아들이고 하는 거예요. A형, B형은 또 지네끼리 하고. 그래서 이런 걸 보다 보면서 아 수혈 가능한 혈액형의 조합이 있구나. 이런 것들이 실은 다 아이디어가 아니라 상상력이 아니라 실제 탐색 시행, 실천해 보면서 답을 얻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방법을 다 우리가 잘 조합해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탐색 시행했던 그 예 중에 하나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좋은 전략, 나쁜 전략에서 보게 되면은 한번 해봐라. 아, 우리 스타벅스 케이스 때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워드 슐츠가 어? 이 그 커피 머신 샀던 시애틀에 가봤더니 세 명이 너무너무나 커피 사랑했었는데 자기가 그 회사에 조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밀라노 출장 갔더니 거기 에스프레소 바가 있더라. 너무나 황홀해가지고 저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해서 얘기를 했더니 위에 분들은 주저주저 하는데 또 그냥 마케팅 담당자인 슐츠가 밀어붙이니까 그래 한번 해봅시다 해서 팝업을 열었더니 팝업이 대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슐츠가 신나가지고 우리 다 바꿉시다 그랬더니 저분들은 아 우리는 원래 커피를 파는 사람이지, 어? 커피 콩을 파는 사람이지 이런 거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라고 해서 결국 설득을 못하고 본인이 나가서 에스프레소 바를 갔다가 만든 거죠. 그래가지고 성공 거둬가지고 다시 스타벅스 사면서 오늘날 스타벅스를 만들었었는데 저것도 또한 탐색 시행의 결과, 팝업 스토어 이런 게 매우 의미 있다는 거를 지난 시간에 배웠었는데 여기서 윤 교수님도 같은 말씀을 하신 거죠. 네. 그러면서 마지막 총정리로 이 삶의 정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목적 함수가 정립되었다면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수단 매체는 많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너무 급한 마음으로 해탈을 하지 말고 우회 축적의 방법으로 형성 및 축적해야 된다. 이것이 삶의 정도다. 자, 지금부터 새로운 키워드가 등장했습니다. 우회 축적.
이런 사례가 나옵니다. 먼저 악의 열전이라고 해가지고요. 노나라는 좀 약한 나라고, 그 다음에 제나라는 큰 나라예요. 둘이 싸웠는데 당연히 노나라가 지겠죠. 그래서 노나라가 자기네 땅을 바치겠다. 그래서 이 나라, 이 당시 이제 힘셌던 제나라의 우두머리가 제환공인데 딱 이제 행사 치러 갑니다. 그랬더니 이 노나라 왕의 밑에 있던 장수가 갑자기 단생에 뛰어들어가지고 제환공에다가 칼 갖다 주는 거죠. 그러면서 너 도로 땅 토해내라. 어? 너처럼 강한 나라가 우리 땅 차지하게 되면은 우리 죽는다. 약속해라. 그러니까 뭐 칼이 대고 있으니까 협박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뭐 당연히 하겠다 그랬죠. 그랬더니 이제 얘가 그냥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서 제환공의 이제 그 브레인들이 이런 약속은 의미 없는 거다. 어차피 협박 아니냐. 저놈 갖다가 하고 원래대로 하자 그랬는데 그 시기에 가장 똑똑했던 명재상 관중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억울한 약속을 또 지키게 되면은 제후들의 신, 믿음을 얻게 되고 믿음을 얻으면 천을 얻게 된다. 제환공이죠. 우리, 어? 우리 환공의 목적 함수가 제 나라 지배하는 겁니까? 아니면 중국 전체 지배하는 겁니까? 중국의 목적이면은 지 다른 응? 브랜드들이 하는 대로 해도 되는데 중국 전체가 목적이라 그러면은 참고 약속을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제환공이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참습니다. 그러고 이 년 있다가 아래에서 막강한 초나라가 막 쳐들어오니까 그 주변 다섯 나라가 모여가지고 함께 동맹하기로 하는데 동맹의 총우두머리를 누구로 할까? 아, 보니까 이 년 전에 약속 잘 지킨 제환공이 있는데 초나라끼리 응질만 하겠다 해서 제환공이 이제 맹주가 되면서 소위 말하는 춘추오패 시대의 첫 번째 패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목적함수가 뭐냐? 응? 환공을 갖다가 단순히 제나라 왕이 아니라 이 중국 탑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했을 때 수단 매체는 제후들의 신뢰를 축적하는 거였고 오히려 이게 좋은 기회였기 때문에 살렸다는 게 어떤 관중의 문제 해결 프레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우회축적. 참아야 된다. 우회축적이라는 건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지금을 갖다 희생시키고 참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라는 동물이요, 어? 이 토끼 갖다가 잡을 때 숫자 보이지 않습니까? 그냥 내려가게 되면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간다 그래요. 그럼 토끼가 도망갈 수 있겠죠. 근데 매가 그냥 안 가고 땅으로 쭉 떨어진답니다. 그럼 저희 중학교 때 그 물리시, 어, 물상 시간에, 물리 시간에 배웠던 게 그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는 어렴풋이 그런 말 들었을 텐데 이게 전환되면서 속도가 늘어난대요. 아, 그래서 백육십팔이 아니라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쫙 날아가서 갖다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지혜를 갖다가 저 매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내려갈 때는 백육십팔인데 내려갔다 착하게 되면 삼백이 당연히 잡을 수 있겠죠. 저런 걸 응용한 것들이 저 비행기를 갖다가 추적할 때도 A 비행기가 B를 갖다가 쫓고 있을 때 좀 거리가 떨어지게 되면은 빨리 이 따라 붙이려게 되면 한번 밑으로 떨어졌다가 올라가면은 거리가 짧아가지고 사거리를 짧게 하는 것들, 이런 기술들이 우회축적 방법으로서 등장을 한다는 거죠. 아, 작년에 아, 우리가 이제 클래스는 벌써 재년이 되겠네요. 그때 수업 시간에 배웠을 때 우리가 소니 케이스를 배웠었어요. 그렇죠? 소니가 그 트랜지스터 라디오 기술 가져와가지고 니네 걸로 뭐 할 거냐 그래가지고 뭐 우리 라디오 만든다 그런다 그래가지고 저거 뭐 될까 했었는데 실제 라디오를 만들었죠. 아, 그때 공부했었는데 그 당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 티알 오십이라는 저걸 가지고 가서 아, 미국 갔어요. 갔더니 이 당시에 블로바라는 그 회사가 우리 천 개 갖다가 니네 거 가져올게. 근데 조건이 있어. 오이엠이야. 아, 그러니까 소니 입장에서는 어, 하고 싶은 거죠. 뭐 무조 십만 개가 되면 자기네 그 뭐 중소기업 뭐 힘이 있습니까? 근데 그때 미국 갔던 모리타는 저를 고민 끝에 거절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엄청나게 많은 그 통신 비용인가 뭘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결국 정말 나는 피눈물을 흘리더라도 우리의 브랜드 가치를 살리려면은, 만들려면은 그 다음에 블로바랑 미팅하는데 모리타한테 다들 알고 있는 훌륭한 브랜드다. 아니, 그런데 소니라는 브랜드 누가 한다고 너희는 그걸로 하려고 그러냐? 니네 좀 이상한 거 아니냐? 근데 이때 모리타가 한 말이, 너희도 오십 년 전엔 아무도 모르지 않았냐? 소니에게 있어서 오늘은 또 오십 년 전 당신들의 첫날이다. 라는 얘기를 했던 거예요. 천구백오십오 년도. 그러면서 오늘날 이렇게 소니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첫 출발점이 됐던 거죠. 저 천 개, 십만 개 팔았으면은 쉽게 돈 벌고 할 수 있었는데 미국 시장에서 소니 이름을 날리겠다는, 우회추적하겠다는 그 결단이 대단했다는 겁니다. 좀 여담입니다만은 제가 불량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게 결국 오월달에 가져갔는데 아, 저게 여름이 되니까 앞에는 플라스틱이 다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쟤는 이 씨에프로만 등장을 하고 실제 시장에서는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달에 티알 오십이가 아닌 티알 오십오가 최초의 제품으로서 출시가 되는 그러한 여담도 등장을 하죠. 그래서 우회추적할 때는 항상 시간의 문제다. 급하게 시간에 쪼여가지고 저 표를 보게 되면은 노란 색깔의 선이 있고 밑으로 한번 빠졌다가 올라가는 저 파란 색깔의 선이 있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회추적을 안 하는 경우가 당연히 유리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우회추적에 잠복이 필요하니까. 그런데 우회추적을 했을 경우에는 어느 순간부터 쭉 타고 올라가는, 그러면서 더 뛰어난 경우. 아마 여러분들 다 어렸을 때 영어 공부했을 때 경험이 있을 겁니다. 열심히 공부해도 실력이 안 쌓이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말문이 트이잖아요. 운동할 때도 열심히 하고 나중에 갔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뭐 턱걸이가 된다거나 그런 경험이 분명히 있으시, 있으셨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기업도 이렇게 그 우회추적의 시간이 필요하면서 그 시간을 참고 견뎌야 나중에 그, 어? 어떤 탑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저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조 대목을 보는 순간에 아, 요, 이런 말씀, 이 책 제일 앞에 저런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인간은 시간 속을 살아가는 존재다. 어제 뿌린 씨앗으로 오늘을 살고, 어제 뿌린 씨앗으로 어제 사는 게 아니라 어제 뿌린 씨앗으로 오늘을 살고, 그 다음에 오늘 심은 나무에서 내일의 열매를 갖다 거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는 인간은 거꾸로 우리가 생각이 있으면 내일의 열매를 설계하며 오늘의 나무를 선택해야 한다는 저 말씀이 어떻게 보게 되면은 경영학은 아니지만 삶을 살아가는 방식에 있어가지고 가장 하고 싶은 말씀이 아니었을까.
그래가지고 저 제일 앞에 위에 있는 두 줄을 저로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저를 보면서 저는 이 그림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혹시 발이 어느 분의 발인 줄 아십니까? 네, 옆에 발레화를 쓰니까 발레리나, 예, 그렇죠. 노력파의 대명사라고 하는 강수진 발레리나의 발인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지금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언젠가 어느 순간부터는 우회축적의 결과가 나와가지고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아, 이런 것이 아마 교수님의 정말 후배들한테 해주신 말씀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책의 흐름을 한번 정리해보면요. 인간의 능력이 무한하다는 말은 인간을 격려하기 위한 구호에 불과하다. 인간의 능력에 한계가 있다. 그래서 확장할 수 있는 도구가 있다. 수단 매체다. 근데 수단 매체에는 물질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알렉산더 대왕의 지혜처럼 지적, 브랜드 수단처럼 무릎을 꿇는 사회적 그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수단 매체가 훌륭해도 그것을 활용하여 어떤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목적함수가 없다면 의미 없다. 목적함수 하나 있어요. 아까 튤립처럼 여러 개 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하나는 게 필요한데 이 목적함수는 외부로부터 쉽게 주어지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정립해야 한다. 그러면서 의미 있는 목적함수는 부단한 자기 수양과 이성찰을 통해 축적된 교양과 가치관의 결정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경쟁 방식에는 네 가지가 있다 그러게 되면은 그 중에서는 너 죽고 나 살고가 아니라 너 살고 나 살고를 추구해보자. 그것이 바로 생존 부등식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브이 피가 매우 중요하다. 소비자 인을 키우는 게 중요한데 그 방법으로서 세 가지가 있다. 그게 감수성, 상상력, 담생식이다. 아울러서 목적 함수가 정립되었다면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수단 매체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우회 축적의 방법으로 형성 및 축적해야 한다. 이것이 삶의 정도라는 게 우리 그 나이 많으신 교수님이 우리들에게 주는 경영학적 플러스 인생의 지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역시 그 돈 벌기가 아니라 생존 부등식이 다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